네, 안녕하세요. 주반장입니다. 어, 오늘 현장은 저희 집이에요. 어, 제가 맨날 현장에서 맨날 가구 조립하고 제가 직접 자재를 재단을 해서 만드는 가구만 조립을 했는데, 오늘 제가 저희 와이프하고 이케아를 갔다가 그냥 조그만 책상이 하나 있길래 딸내미 쓸 책상을 만들려고, 근데 집에서는 이제 현장에서 만들듯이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재단을 해와서 이제 해야 되는데 뭐 엠디나 이런 거로 하면 또 칠을 하든가 필름을 입혀야 되든가, 예. 그 자재비랑 그런 거에 비해서 이케아 갔는데 책상 있길래 샀어요. 그게 훨씬 싸더라고요. 애들 책상, 예, 조그만 거. 예. 그래서 이거 이름은 뭐 미케라고 돼 있습니다. 미케. 근데 책상 종류를 다 미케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 이제, 어, 서랍 달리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손으로 뜯다가 지금 안 뜯어져 가지고 지금 칼을 갖고 왔는데, 그래서 그냥 조립을 아무 생각 없이 조립을 할까 하다가 이거 유튜브를 찍어보면 좀 어떨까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잘 안 뜯어져요. 근데 이게 끈끈이 같은 게 돼 있어갖고 재료가, 야, 야, 이거 어려워 보인다. <laughs> 야, 이, 이 직업이 목수인데 맨날 가구 만들고 하는 사람들이 딱 보니까 이거 조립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부담감이 느끼는데요. 갑자기 부품도 많고. 야, 이게 생각보다 간단할 줄 알았더니 부품이 엄청 많네요. 이게 일반 사람들은 하려면 머리 좀 아프겠는데 이거. 자, 한번 자 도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옆에, 옆에 보면 막 되게 많아요, 종류가. 자, 겁먹지 말고 조립을 해봅시다. 모든 가구는 측판, 상판 이렇게 있어요. 뒷판 이건 있지 모르겠는데 뒷판은 이제 목수들은 우라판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측판 같아요. 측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아, 자, 이것도 측판. 이거 이게 상판이네. 상판에 컴퓨터 보면 선 뺀다. 이렇게.
아, 그리고 이거는 뭐에 쓰는 부품일까? 자, 아무튼 네, 일단 부품별로 한번 놔볼게요. 어, 이거는 이쪽에 놓겠습니다. 옆쪽에 네, 종이로 치워주고. 야, 이거 너무 부품이 많은데? 머리 나쁜 사람들 조립 못하겠는데 이거. 자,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또 옆에다 놔볼게요. 이것도, 아, 이거는 이것도 뭔가 되게 얇은 엠디 사 점 오 밀리미터쯤 되는 엠디로 판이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야, 복잡하다. 큰일 났다. 자, 저희가 보통 가구를 짤 때는 제가 도면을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제가 자르니까 그 부품이 어디 있는 부품인지 안단 말이에요. 이거는 지금 어디 있는 부품인지 써있질 않아요. 이건 같은 부품이고, 이건 너무 많다, 부품이. 자, 이거는 옆 다리 같아요, 다리. 자, 문짝을 조립 방식에 따라서 이쪽으로 놓을지 이쪽으로 놓을지 그냥 결정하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야, 이거 씨, 괜히 사왔다. 그냥 제가 만드는 게 쉬울 뻔했습니다, 이게. 예. 레일, 이거는 이제 레일이고. 자, 보세요. 예. 몇십 가지, 거의 뭐 한 백 개는 되는 것 같아요, 이 부품이. <clears throat> 나사랑 각자 들어가는 이 조립할 때 쓰는 이 부품들이, 아, 백 개는 되겠는데? 큰일 났네. 나사 종류만 한 구십 개가 되네요, 지금 이거 보니까 대략. 보니까, 자, 이 설명서에 일단 서랍 먼저 조립을 하게 돼 있어요. 서랍 전면부 쪽, 전면부 쪽에 제일 긴 게 서랍, 큰 서랍의 전면부 쪽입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여기 제일 긴 걸 하나 찾으세요. 네, 찾으시고, 그다음에 부품에 보면, 자, 이 부품에 보면 이제, 어, 다보라고 합니다. 저는 다보, 목봉, 조그만 거, 이거 가구. 그리고 나사로 된 다보가 있고요. 그래서 보면 이 다보는 사이즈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 나사로 된 다보는 아무거나 꼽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설명서에 보면, 자, 이, 이 측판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이쪽이 작습니다. 이쪽은 좀 크고, 그래서 이쪽은 앞쪽은 큰 거는 목다보, 이거는 피스 다보를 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피스, 피스 다보를 하나 박아봅시다.
자, 이제 삐뚤어 들어가면 이게 한번 그 파손될 것 같아요. 재질이, 나무 재질이. 굉장히 세심하게 직각인 상태에서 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살살 보통, 보통 피스 박듯이 바바박 돌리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목다보, 네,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또 자, 끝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이게 전면부고, 이렇게 전면부고 옆에 측판이 있을 거예요. 측판. 측판을 찾으십니다. 측판을 사대사이가 네 개가 있겠죠. 서랍이. 이 측판의 길이는 똑같을 테니까. 자, 그럼 여기서 어, 네 개인 걸 찾으면 측판이 되겠죠? 자, 아까 네 개 나온 게, 네, 여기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 이게, 이게 서랍의 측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요 그림대로, 자, 요, 이렇게 그림 있는 데가 바깥쪽입니다. 바깥쪽. 그리고 요 홈이 파 있는 데가 위쪽이고, 껴도 될까? 지금 좀 전에 이제 카메라가 꺼져서 어떻게 찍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긴 게 이게 책상 서랍의 앞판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다보라고 합니다. 다보. 이거를 선 가져가는 쪽은 목다보, 뒤에는 피스다보를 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끼시고, 이것도 이렇게 끼시고, 자, 이렇게 생긴 걸 찾아야 돼요. 근데 세 종류예요. 세 종류. 두께가 아무래도 제일 얇은 거가 그걸 것 같아요. 보니까 종류가 세 개가 있는데, 한 개. 뭐야, 바보짓을 하고 있어. 구멍이 크게 틀려서 이 직경이 틀려요. 직경, 직경이 지금 보니까 예, 들어가는 게 있고 안 들어가는 게 있게 생겼습니다. 딱 보니까. 자, 작은 거를 그냥 네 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저거구나. 그, 그니까 목다보를 물게 되는 거구나, 이게. 이게 돌아서 그냥 한 바퀴 돌면, 반 바퀴만 돌면 목다보를 딱 물게 돼서 안 빠지게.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넣고 여기 회전하면서 속안에 이제 목다보, 목다보가 꽉 물려갖고 안 빠지게끔, 예, 그렇게 만드는 구조예요. 그래서 그냥 돌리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넣고 그냥, 자, 꽉 집어넣고 그냥 돌리면 되네. 그냥 처음, 자, 처음에 나사처럼 박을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대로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예, 머리가 있으신 분은 안 보셔도, 박는 건 안, 좀 이따 보여, 작은 거 할 때 보여드릴게요. 작은 거 보여드릴게요. 예, 물티스로 쇠판, 쇠판을 야, 이거 나사를 박을 수가 없게 만들어놨네. 와, 씨. 아유, 씨. 자, 너무 꽉 안 조여도 받치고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자, 여기다가 그 상태에서 이렇게 껴주고, 뒤에, 뒤에 판은 요 사이즈, 이건 아니고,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 맞는 사이즈가 이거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렇게 껴넣어주고, 야, 뭐야. 와, 씨. 아, 씨. 보면 옆에 구멍 있어요, 구멍. 구멍에 맞겠죠. 어떻게 해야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아. 없어요, 없어, 진짜. 와, 씨. 짜증나네. 그림은 이렇게 생겼는데, 짧은, 요 모양으로 짧은. 야, 이거 피스도 찾을 수가 없고, 이거. 야, 이 조립에서 이걸 찾아야 돼, 이거를, 이거. 와, 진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사지 마십시오. 후회합니다. 네, 저 지금 후회를 엄청 하고 있어요. 와. 와, 이거 뭐냐, 이거. 뒤, 밑에 판은 또 서랍을, 레일을 박으면서 이거.
자, 방바닥에서, 우리 딸내미 방바닥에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하려니까 허리가 아파갖고 도저히 못하겠어요. 그래서 장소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서랍인데, 두 번째 서랍은 만드는 것 자체가 설명서에 안 나와 있어요. 아예 안 나와 있습니다. 크기가 크고 작고 그래서 안 나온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이제 똑같고, 긴 거에는, 큰 거에는 조그만 먹다고 꽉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바깥쪽으로 오게 해서 홈파인 게 위로, 아까하고 똑같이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자, 껴주고, 근데 한 번 하니까 좀, 자, 이게 안 바깥으로. 그다음에 요 정도 길이 사이즈에 똑같은 요 옆에 측판 이 두께로 똑같은 요 길이를 하나 찾아가면 되겠죠. 길이가, 자, 이렇게 재보면 대략 이백삼십오 이상. 그리고 요건 뭐 이거 밑에 판을 끼고 끼기는 이렇게, 자, 이렇게 사진도 아니고 이렇게 나사처럼 되는데 플라스틱, 이게 여기 재료입니다. 이거를 먼저 그냥 꾹 눌러주세요. 그냥 잘 돌리다 보면 이렇게 해서 껴집니다. 양쪽 다 반 바퀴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 바퀴.
이거는 저처럼 따로 쇠로 잡아주는 게 없어요. 지금 보니까 없고, 아, 자, 이 상태에서 레일을 박으면서 잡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아, 옆에 이거 보시면 설명서 자체가 없어요. 이거 요거 작은 서랍은 여기 나사를 박게 돼 있는데, 모양은 있는데 나사는 현재 설명서에 안 나와 있으니까 어느 걸 써야 될지 모르는 상태. 나중에 그냥 우리가 보통 쓰는 아이언피스 같은 거 있으면 나중에 제가 받겠습니다. 그냥 이거. 자, 두 개 조립 끝. 큰 거에 구멍 세 개가 뚫려 있는 게 있네. 전면부에. 그거 하나 찾아볼게요. 이건가? 아, 이거네. 요거에 이거는 조금 사이즈에 밑에 위아래 다 벗길 수 있게 되는 거. 이거 어디죠? 아, 이거네. 네, 요거 하나는 이거 없다. 자, 일단 이거를 조립을 하라고 돼 있어요. 다보를. 그래서 여기, 여기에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앞뒤, 앞뒤가 없어요. 예, 양쪽 다 랩핑이 돼서 어느 쪽이 뭐 깨끗하고 덜 깨끗하고 없습니다. 그냥 끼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구멍이 막 엄청 많아요. 이거 뭔가를 다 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하고 그다음에 넓적한데 이렇게 복잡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건가 본데 이거? 이렇게 놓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쪽 거에 네 개. 이건 이제 목다보가 아니라 픽스로 된 거, 생각하고 비슷한 색인, 자, 요걸 꽂게 되고, 컴퓨터가 들어가는 쪽이, 예, 바뀌는 그 갈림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이쪽으로 다시 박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구멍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꽂게 돼 있네요, 표시대로. 자, 니은자 모양으로 낫을 박았으면 이제 레일을 박는데, 요 바퀴가 있어요. 바퀴가 밑쪽으로 가는 쪽 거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제가 지금 만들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거를 조립을 사는 것보다 그냥 완제품 사세요, 완제품. 제가 부품을 다 잘라서 만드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지금. 자, 여기까지는 됐고, 레일은 다 박았고, 그 다음은 뭐냐. 자, 이쪽 거는 이쪽으로 세우고, 뭐, 이거 잘못하면 쓰러지겠는데? 큰일 나겠는데? 이건 제가 좀 바닥에 가서 할게요. 바닥에 가서 계속 떨어지면 큰일 나, 큰일 날 것 같아서. 자, 일단 조립을 해서 갖고 올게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쪽 편을 옆에 끼고, 이거를 이쪽 편을 옆에 껴서 갖고 오겠습니다. 그렇게 끼는 거예요. 카메라는 거기 그대로 둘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설명서대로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까지 진행의 상태네요. 여기까지.
다보 피스를 끼겠습니다. 이쪽 것도. 어휴, 이게 이렇게 쓸 거예요 아마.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서 이쪽 해서 이쪽 구멍에 이제 그 힘이 안 나오니까 낀 걸 잡기 위해서 아까 그, 그 나사처럼 생긴 거 있죠? 그거를 그거를 갖다 껴봅시다. 끼워지는 방향이 있습니다. 이게 밀어넣으면 들어가게. 상태가 네, 그게 흘러나오는 게 여기까지 진행됐어요. 이십 번까지, 이십 번. 자, 여기 서랍을 한번 만들어 놓으니까 서랍 중에 부품이 와서 나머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그만 걸 찾아야 돼요. 조그만 걸 찾아서 목다보를 끼게. 위치에서 같이 꼈어야 되나? 자, 이쪽도 껴서 여기까지 완성이 된 상태예요. 자, 보시면, 자, 그래서 보시면 이십이 번 지나서 이십삼 번까지 다 왔습니다. 밑에 부분 아까 제가 꼈죠? 자, 목다보는 다 꼈고, 그러면 이제 피스다보도 이렇게 되어 있을 것 같아요. 피스다보는 안 나왔지만, 피스다보는 아, 상판에 나온 거죠. 상판. 상판에 여기 두 명이 도와줘야 된다고 나오네. 두 명이. 이거는 잠깐 이제 우리 와이프한테 좀 도와주라고 할게요. 두 명이 껴야 이게 다 싹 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와이프 나오는 부분 제가 생략을 하고, 일단 낀, 낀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끼고 이제 쇠 다리를 어, 이제 연결해볼까요? 아, 이게 드릴이 아니라 육각이네. 야, 이걸 또 왜 육각으로 만들었냐, 이거 또. 그죠? 자, 이제 <clears throat> 세워볼게요. 자, 서랍을 넣어보겠습니다. 레일. 자, 맨날 제가 영상에서 찍고 현장에서 작업하는 싱크경첩. 예. 뭐 이게 분해가 돼 있지만 원래 저희가 쓰는 거랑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이제 나사구멍이 다 파여져, 파져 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항상 얘기하는 정렬, 정렬을 해야 되겠죠, 정렬. 예, 됐습니다. 처음 이 동영상에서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제가 이걸 왜 정렬을 하는지는 제 영상 중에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싱크경첩 바뀌기 할 때 그 방법이 나와요. 예, 제가 왜 치는지 나올 겁니다. 방법이 그 보시, 보시면 제가 가구 짜는 거에서 나오니까. 됐어. 책상이고 이제 이거, 이거만 딱 끼면 끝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컴퓨터 줄 같은 거 예, 끼라고 했는데 꽉 잘 안 껴지네. 이것도 또. 아휴. 됐어. 끝. 이제 서랍. 편할 줄 알고 사왔어요. 편할 줄 알고.